네, 안녕하십니까. 청개구리투자클럽 종목분석팀입니다. 이번에 저와 같이 살펴볼 금일의 무료 추천주 동성하이켐 되겠습니다. 이 동성하이켐은 석유화학 제품 및 상품, 또 정밀화학, 또 우레탄 제품 및 상품 판매 사업을 하며 또 엑손모빌사로부터 국내 독점적으로 저취용제를 공급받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. 현재 주가가 상당히 저평가된 것으로 보이며 최근 실적 발표에서 당기순이익이 13% 정도 증가한 것으로 나온 점으로 보아 앞으로 좋은 흐름 예상되는 종목입니다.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 이 종목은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점차 고점을 높여가고 있는 모습으로 보아 앞으로 좋은 흐름 예상됩니다. 이 종목 매입가로서는 4,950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. 4,950원 이하에서 매수하시고 1차 목표가로서는 이전에 하락하기 전 매물대에서 강한 저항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근 1차 목표가를 5,280원으로 제시를 해드리겠고, 1차 손절가로서는 이 61선 부근을 이탈하게 되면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1차 손절가로 4,650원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청개구리투자클럽 종목분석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